안녕하세요. 가장 뜨거운 이슈를 한입에 먹기 좋은 스낵처럼 전달해드리는 모닝 스낵뉴스 김주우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첫 번째 뉴스는 금값입니다. 여러분, 요즘 금 한 돈이 얼마인지 알고 계신가요? 아이의 돌반지를 맞추거나 선물하기 위해서 가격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현재 국내 시세로 계산해 봤을 때 이 금 한 돈의 값은 약 32만 원 정도라고 하네요. 4, 5년 전까지만 해도 한 돈에 약 20만 원 안팎이던 금값이 무려 10만 원 정도 오르면서 말 그대로 금값이 됐습니다. 이제는 가벼운 선물이던 이 돌반지조차 부담스러운 시대가 된 건데요. 그런데 이 금값, 새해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새해 첫 거래일이었던 지난 3일 미국 뉴욕 상품거래소에서는 국제 금값이 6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사실 금값은 국제 정세에 따라서 또 경제 상황에 따라서 날마다 그 값이 달라지곤 했죠. 대체 어떤 요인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금값을 오르내리게 하는 걸까요? 첫 번째 원인은 바로 경기 침체로 인한 안전자산 선호 현상 때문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같이 국제 정세가 불안해지는 상황이 오면 이는 곧 경기 침체로 이어지기 쉬운데요. 국제 정세의 불안함이 경제와 연결되면서 부동산이나 주식, 가상화폐 등의 자산 가치가 큰 폭으로 떨어질 거라는 우려가 커지게 되면 그 가치가 변하지 않는 안전자산인 금을 구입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이어서 두 번째 원인은 바로 금리입니다. 특히 금값 같은 경우 미국의 금리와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는데요. 국제시장에서 금은 모두 달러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에 따라서 금값이 결정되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금리가 올라가면 달러의 가치가 상승하고요. 반대의 경우에는 함께 하락하기도 합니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금리가 오르면 예금을 하기 위해서 은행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죠. 섣부른 투자로 돈을 잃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주는 은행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돈을 사용하지 않고 은행에 묶어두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시장에 돌아다니는 통화량이 줄어든 거죠. 이렇게 시장에 돈이 없으니까 화폐 가치는 점점 더 상승하겠죠. 이렇게 금리를 올리면 달러의 가치가 높아지는 건 물론이고요. 예금은 이자까지 붙는데 가진 금을 팔아서라도 달러를 사려는 사람이 당연히 많아지겠죠. 이런 이유로 금리가 오르면 금값은 내려가는데요. 지난해 금리 인상과 더불어 달러 지수도 상승한 데다가 인플레이션 현상까지 겹치면서 금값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죠.
이랬던 미국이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하거나 연내에는 인하할지도 모른다는 설이 돌면서 이 금값이 최고치를 찍는 데 일조한 겁니다.
최근 2, 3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의 hedging 수단이다라고 해서 마치 금과 비트코인이 물가를 대비하기 위한 대표적인 방편으로 비교된 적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코인이라는 건 워낙 하이 리스크한 시장이기 때문에 그중에 우량하다는 것이 현실 세계의 금이라든가 주식만큼 어떤 안전성을 담보한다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경기 상황이 자꾸 변화됨에 따라 가장 안전한 자산인 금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평가 가치가 이렇게 급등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 흐름을 보시면서 내 투자의 판단을 다시 한 번씩 재수정하는 전략이 지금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전해드릴 두 번째 이야기는 꿀벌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주위에 있는 꿀벌들이 모두 사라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꿀벌들이 급속도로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꿀벌이 집단으로 폐사하거나 사라지는 현상이 세계 곳곳에 나타나면서 꿀벌은 멸종 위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꿀벌의 멸종을 막기 위해 미국에서는 세계 최초로 꿀벌을 위한 백신이 나왔는데요. 지난 1월 4일 영국의 한 매체에 따르면 미국 농무부는 자국 내 바이오 기업이 만든 꿀벌 전용 전염병 백신의 조건부 사용을 승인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미국은 현재 박테리아가 꿀벌에게 옮기는 미국형 부저병 때문에 시름이 깊은 상황인데요. 이 부저병에 걸리게 되면 애벌레의 몸체가 썩고요. 벌집이 파괴돼서 꿀벌 군락 전체가 말라 죽게 되죠. 그렇다면 어떻게 꿀벌한테 백신을 주입하는 걸까요? 이렇게 주사를 놓기라도 하는 걸까요? 여왕벌의 먹이인 로얄 젤리에 병원균을 주입해서 유충의 항체를 형성하는 게 이 꿀벌 백신의 원리라고 하네요. 미국이 꿀벌용 백신까지 개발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꿀벌이 멸종되면 일단 동식물은 물론이고요. 인류의 멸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꿀벌은 꿀을 모으기 위해서 꽃을 옮겨 다니죠. 이때 꿀벌의 몸에 묻은 꽃가루가 다른 식물로 옮겨지면서 수분이 이루어집니다. 쉽게 말해서 꿀벌들은 꽃가루 매개체인데요. 우리가 먹는 식량 작물 중 4분의 3은 꽃가루 매개체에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꿀벌의 역할이 절대적인데요. 이런 꿀벌이 없으면 작물들이 열매를 맺기 어려워지고 이는 식량난으로 이어져서 동물에서 인간까지 멸종할 수 있다는 거죠. 지난해 1월 남부지방에 있는 한 양봉 농가에서 월동 중이던 꿀벌들이 사라진 걸 시작으로 꿀벌의 집단 폐사 현상이 전국적으로 확산됐는데요. 전국에 있는 약 277만 개의 벌통 중 39만 개 이상 폐사하면서 양봉 농가가 큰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농사 못 짓지요.
사람 수송시킬 수도 없고 약물 처리하는 것도 없고.
벌로 투입을 해서 수분을 착과를 하게 되면은 노동력 절감을 한 88%를 봅니다. 벌은 한 동에 지금 7만 원씩 하지만은 우리가 노동력을 이거를 투입한다면은 배로 듭니다. 14만 원.
꿀벌이 집단으로 폐사하거나 실종되면서 전국 농가에 비상이 걸린 거죠. 꿀벌이 사라지거나 폐사하는 이유를 하나의 원인으로 명확하게 규정지을 수 없을 만큼 그 이유도 나라마다 또 지역마다 다 다른데요. 미국처럼 전염병이 유행하거나 과도한 살충제 사용, 또 서식지 감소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이 꼽는 공통적인 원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상기온인데요. 지난해 기후 쇼크라는 말이 나올 만큼 유례없는 폭염 사태를 겪으며 전 세계가 기후위기에 몸살을 앓기도 했죠.
14도 이하 내려갈 때는요, 이제 벌의 활동이 일반적으로 중지되고요. 또 35도 이상 이렇게 올라갈 때도 벌은 활동을 중지합니다. 기후변화에 따라서 온도가 떨어져 버리면은 그때 벌은 체온이 같이 떨어지면서 활동이 중지돼서 못 들어오는 수가 있습니다.
당장 꿀벌이 멸종되는 일은 벌어지지 않겠지만 모든 위기는 다 연결돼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